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어, 사실 주술티비가 예전에 이제 전사를 키웠었는데 그때 이제 청룡을 키웠죠. 근데 그때 뭔가 이 태고의 나무, 아, 이게 너무 피로도가 심했어요. 그래서 주술티비가 맨날 가끔 가다가 이제 환수장비 얘기 나오면 이 태고의 나무를 얘기를 해도 아, 그거 싫다 안 한다 그 얘기를 했었는데, 아, 이번에 그 환수장비 돋보기 이벤트로, 만일 이벤트로 환수도시 많이 풀려서 환수장비 가격이 좀 뛰었거든요. 아, 그래서 겸사겸사 한번 이게 되나, 이걸로 뭔가 만들어질까 하는 마음에 일단 맛만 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마침 제가 지금 요거 눌러가지고 이천칠십 들어오니까 뭐 태고의 나무의 시련을 받을 수 있다고 나오더라고요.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들어오자마자 뜬 거예요. 이거 가볼게요. 육 등급 이상 환수와 함께 뭐 이런 거 준다고 합니다. 백화주장 염익, 한기연무, 빙사 이런 거 준다고. 이거는 안 좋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 강화할 수 있나요? 강화 못 하잖아요. 그죠? 이거 강화 불가잖아요. 이거 두 개. 그죠? 이거 강화 불가죠, 이건. 강화 불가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다음 백호풍괴 강화 불가죠. 스스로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네. 아유, 괜찮아요. 포기. 어. 저 뭐 강화 되지도 않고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아, 진짜 이 태고의 나무 너무 싫어하는데 주술티비 한번 주술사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주술사로 태고의 나무를 한번 어떨지. 자, 가볼게요. 머리박아! 저주요? 저주는 안 올렸죠. 귀찮아서. 저주 올릴까요? 어? 센데? 주술사 센데?
주술사 센데? 뭐야, 주술사 센데? 아, 전사로 했으니까 힘들구나. 어? 아, 전사로 해서 힘든 거구나. 주술사 하니까 편하네. 전사는 건곤 쓰면 이제 피가 낮아지니까 힘들었는데. 갓주술이네. 그죠? 모르겠어요. 갓주술이네. 전사로 할 땐 힘들었는데. 아, 전사로 해서 힘들었구나. <laughs> 야, 갓주술이네. 갓주술이네. 아, 황룡은 시작하자마자 한, 죽어요? 야, 갓주술이네. 갓주술이네. 금방 깨네. 이거구나. 전사로 할 땐 되게 힘들었거든요. 건곤 계속 날리고. 아, 근데 오래 걸리는 건 매한가지네. 아, 그냥 주술티비 그냥 삼성 살게요. 힘들다. 이거 뭔데? 이거 어떻게 만들 줄도 몰라. 황룡 냅두면 시작하자마자 패요? 부럽네? 아니, 이거 시동하면 안 되나? 시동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뭐 환수 안 꺼내놔도 되네. 들어와서 시동하면 되네. 에? 예. 이봐, 힘들잖아. 이래서 내가 안 한 거야. 오래 걸리기만 하고. 한 마리 꺼내셨대요? 꺼내고 나서 시동하면 되지. 이래서 내가 안 한 거야.
아, 이거 뭐 어떻게 만드는 건데? 환수 장비 안 나오면 끝이죠. 그죠? 그러니까 환수 장비가 나와야 그걸로 강화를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불가예요? 시동 불가예요? 너무 하기 싫다. 너무 하기 싫어. 지금 참고로 컨텐츠 찍고 있습니다. 나무한테 말하면 만들어줘요? 환수 전설장비 제작. 현무. 갑옷이 제일 비싸네. 갑옷. 현무. 갑옷 제작. 아, 요걸로 할 수 있네? 오, 뭐야? 되네? 그러면 이성은 어떻게 만들어? 신장 한 개. 뭐야? 나 이거 이제 한 거야? 그걸로 만드는 거라고 했잖아요. 실패. 작은 정령의 보석 열 개? 아, 아, 너무 귀찮다. 너무 그냥 살게요, 주술티비 그냥. 두 판만 더 해볼까? 주술티비 우는 이래서 내가 이거 싫어한 거야. 너무 싫어. 가보자. 뭐든 뜨겠지. 그리고 주술사니까 조금 쉽긴 하네. 자동으로 빠지네, 진짜네. 그래서 여기서 주술투구 썼구나. 명중 올리려고.
야, 빠르긴 하네, 주술사. 이거 전사보다 낫네. 전사는 힘든데. 오케이. 이게 태고구나. 자성형 누를까요? 물성물 이런 거 나와요? 오. 아, 근데 뭐 맨날 할 것 같진 않아. 너무 힘들어. 와, 피곤해. 인정? 그죠? 주작 약하네요. 혐, 그러니까 황룡이 엄청난 거야. 아, 광동님 어서오세요. 모자학교 하는데 사람 몇 터져요? 와, 부캐로 딴 거 하다가 좋다, 황룡은. 어, 황룡 빨리 키우고 싶다. 커정보? 끝이야? 왜 커정보 좋아요? 감흥이 없어, 감흥이. 감흥이 없어. 사, 사에서 뭐예요? 황룡이요? 황룡? 사 단계일걸요? 네. 사 등급. 이에서 사. 하, 그만할래요. 지금 돈 주고 살게요, 주술티비 그냥. 아, 근데 삼성은 교불되잖아. 그죠? 삼성 교불되지 않나요?
와, 교불되네. 지나쳐서 천 개 하면 취소하겠습니다. 천 개 주시면 누를게요. 봉인돼요, 봉인. 땅 성물은 봉인 안 되는데. 일단 그럼 땅의 성물에 명예산부터 띄워볼게요. 그렇게 해야겠다. 땅의 성물에 명예산 먼저 띄워볼게요. 교불, 교불. 예. 그러니까 봉인, 봉인. 땅 성물에 먼저 띄워보겠습니다. 명예산. 여러분들 지금 열두 분 보고 계시잖아요. 이 열두 분들 다 구독하셨나요? 아니 지금 주술티비 사사삼에서 아침부터 안 오르고 있거든요? 사사삼에서 멈춰있어요, 주술티비. 야, 이거 천 명 언제 채워. 마사이기모 합성법 따라해서 칠각 득템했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칠각 개이득이지. 산해관. 아, 커피님은 옛날에 구독했다고. 바로 가볼게요.
자, 일단 태고의 나무 맛만 보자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겠고요. 여러분들은 태고의 나무 꾸준히 해서 환수 장비를 직접 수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술티비는 그냥 살게요. 자, 이상 태고의 나무 맛만 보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